자, 안녕하십니까, M-body 마이크입니다. 자, 오늘 저희와 함께 해보실 운동은 플랭크 로우라고 하는 운동이시고요. 운동 부위는 회원님의 복근, 코어 근육 강화와 더불어서 등 근육 발달에 정말 좋은 운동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자, 그럼 곧바로 운동 동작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동작은 크게 세 가지 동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럼 첫 번째 동작부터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은 덤벨이 필요합니다. 덤벨을 양손에 들고요. 어깨 앞 바닥에 덤벨을 위치시켜서 엎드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동작은 회원님의 명치와 배꼽의 간격을 짧게 만들어 주시면서 복근의 긴장감을 유지해 주시고요. 세 번째 동작은 한쪽 덤벨을 당겨 올리시면 되는데, 이때 팔꿈치의 위치가 회원님의 배꼽 선상에 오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동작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다시 둘, 다시 셋, 다시 넷, 다시 다섯, 다시 여섯, 다시 일곱, 다시 여덟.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호흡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자, 호흡법 같은 경우는 두 번째 동작이죠. 회원님의 명치와 배꼽을 가까이 만드실 때 그때 호흡을 길게 한번 뱉어주시고요. 세 번째 동작이죠. 덤벨을 당길 때마다 호흡을 짧게 짧게 뱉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때 복근의 긴장감은 풀어지지 않도록 잘 유지해 주시고요. 자, 그럼 지금부터는 연습 동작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는 저희와 함께 사십 회 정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준비해 주시고요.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!
자, 어떠셨나요? 회원님의 복근 쪽 긴장감과 함께 등 근육 자극이 많이 느껴지시죠? 이런 식으로 해서 약 사십 회씩 오 세트 정도 해보시면 정말 훌륭한 복근과 등 근육 강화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는 덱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하시고요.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!